요게 이렇게 됩니다. 오이랑 노각은 다릅니다. 여기는 완전히 뭐 노각 천지네요. 이 몸에 좋다는 예, 쇠비름 또 여기 있습니다. 또 따고 또 따고. 바닥에 얘들이 친구들끼리 모였나 이렇게 많이 모였네.
대단하다, 대단해. 와.
아유, 진짜 대단하다. 와. 아니, 현장 체험학습 그렇게 TV 연예인들이 왜 새거 타서 땅 생고생하겠어요.
안 되면 하는 소리 난다.
<laughs>
<laughs> 오이지 봉사.
야, 이게 좀 몇 개나 될까요? 엄청나죠? 이야, 엄청난 양을 지금 <laughs> 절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완전 김장도 아니고. 세상이나 만상이나.
짭짤하게 해야지.
마늘, 흑임자, 인깨, 고추장, 참기름.
참기름.
이 참기름 자리에 고추장이 가버렸네. 이게 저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덮어?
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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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laughs> 나는 여기 자리 아니야. 자, 됐습니다.
오늘 저거 한다며.
열심히 마늘 찢고 있습니다.
뭐해요?
이거 오늘 저녁 반찬이에요?
네, 오늘 이거 한 달에 다 먹을 거예요.
아니요?
<laughs> 이게 한 몇 킬로 될까요?
저녁 반찬.
혼자 들지도 못하겠던데요.
한 7, 8kg 안 되겠나?
7, 8킬로면 제가 들죠.
한 10kg 안 되겠나?
10킬로 넘을 것 같아요. 이거 아까 노각이 얼마나 많았는데요.
오늘 엄청 많이
아이고야, 이게 소금에
몇 컨테이너 있죠? 두 컨테이너?
아니에요.
세 개?
3개, 4개. 한 3개 정도 했는 것 같네요. 컨테이너 박스를.
마늘 이만큼이면 안 되겠네.
자, 마늘 선수 빨리 오세요.
아니, 다 찌어가지고 남겨놓으면 되잖아.
지금 버무려야 되니까요. 버무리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아니, 일단 버무릴까요?
마늘 선수 빨리 입장하시오. 예?
버무릴까요?
예, 이제 버무려요. 자, 마늘 대량 투하.
어우, 이거 마늘 너무 많은 거 아닌가?
마늘 많이 넣어도 되지. 마늘 고추장도 있는데.
자, 이제 버무립니다.
네. 아, 색깔 나고 있어요. 소금에 절여서 지금 건져 놓은 노각을 물기가 어느 정도 제거돼서 지금 버무리고 있습니다. 네, 고추장 선수, 네, 색깔을 잘 물들이고 있습니다.
맛있는 냄새 난다.
그러네요.
이거 몇 시간에 걸쳐가지고 작업했는 건데.
뭐, 하루 종일 했는데.
아침부터 다 했는데 뭐 하루 종일.
아, 이거 군침생기네. 이게 오전에 노각 따가지고요. 껍질 까가지고요. 또 반 갈라서 또 씨를 빼고요. 또 썰어서 소금에 절여서. 야, 엄청난 양이네요. 아이고, 이거 달아 이거 팔러 나가야겠네. 내가 엄청난 양인데 이거. 맛을 한번 보시죠.
맛있다.
아,
짭짤하네.
아삭아삭해요.
다 마셔요.
무슨 해물도 들어갔네? 새우.
돼지고기에 새우로 간을 하면은 맛있어.
그러니까.
근데 기가 막히게 하시네.
새우 냄새 나지. 이제 됐다. 단계 좀 들어가니까.
아우, 내 평생에 이렇게 많은 노각 처음 봐요. 보여요? 오, 색깔 곱다. 노각 껍질 차네요. 마셔볼까? 오, 노각 향이 그대로 나요. 와, 참맛 괜찮은데요? 오, 노각 향 그대로 녹아있어요. 아, 맛있다.